Yo voy a cantar esta canción, yo voy a cantar esta canción para mi gente.
Prison Escape Simulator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당신의 목표는 단 하나, 자유를 되찾는 것입니다. 감옥은 덫이지만 영원히 갇혀있을 생각은 없습니다. 제작하고 물품을 거래하며 탈출 경로를 찾아보세요. 절대 잡히지 마세요. 뭐예요? <laughs> 처음부터 왜 저래요? 한번 가볼까? Prison Escape Simulator. 대충 뭐 감옥을 탈출하는 게임인 것 같다, 그치? 약간 살짝 똥꾸리내가 나가지고 한번 들고 와봤고, 안 해봤기 때문에 뭔 게임인지는 모르고요. 감옥 꼬라지가 너무 이상하다고? 감옥에 왜 잭팟이 있지? 슬롯머신 뭐야 이거? 여기는 좀 정상적인 감옥인 것처럼 보이는데? 제가 또 감옥 탈출 유경험자 아닙니까? 굉장히 많은 수의 감옥을 탈출을 해봤거든요. 챕터? 뭐야 이거 최고 보안 교도소? 이건 뭐냐, 잠겨있네. 안녕 감옥아.
I've never been the tough guy. I use my brain, not my fists.
뭐야,
In school, I printed fake movie tickets. Later, I ran a pay-to-park scam in a supermarket lot. It's not my fault people assumed a vest equals authority. I never said the parking wasn't free. I just gave them the opportunity to pay for it. As an adult, I sold fake tickets to a free concert. Yeah, people paid to attend something that costs nothing. Harmless. Sure, illegal, apparently.
사기꾼이야?
The judge had no sense of humor.
잡혀가는데 웃고 있네.
Next stop, prison. Now I'm here in a jumpsuit, surrounded by guys who bench press refrigerators.
냉장고를 들어 올리는 사람들 사이에 있대.
Not my vibe. But I'm not planning to stay here for long. A buddy messaged me saying he has a plan to get me out of here. I just need tools, a few clever trades, and maybe a spoon. No violence, no chaos. Just one clean, smart escape.
야, 오프닝은 무슨 되게 잘 만든 고퀄리티 게임인 척 하는 것 같은데? 아니 뭐 잘 만든 고퀄리티 게임일 수도 있지, 그치? 아 근데 그래픽이 좀 그런 느낌은 아니야. 근데 뭔가 냄새가 나 살짝. 오른쪽에 작업 목록이라는 게 있고, 침대에서 편지를 집어 올리세요. 감옥 아래에 버려진 지하철 터널이 있는데 탈출하려면 파기만 하면 됩니다. MB. 아, 바닥에 카펫을 말아 올리세요. 지금 튜토리얼이네. 오. <laughs> 근데 이거 카페트 밑에 왜 이런 칸이 있는 거야? 누가 봐도 여기 파고 내려가라고 지금 표시해둔 거 아니야 지금? 이 타일을 깨려면 의자가 필요합니다. 의자를 가져오세요. 아, 의자로 깨부순다고? 이거 안 들켜? 이거 의자로 깨부수면 소리가 커가지고 들킬 것 같은데 괜찮은 거야 이거? <laughs> 아, 소리가 생각보다 되게 명쾌하네. 경쾌해 되게. 띵띵 뭐 쾅쾅 하는 소리가 아니네. 아이 좋아. 그 다음에 이제 선반에 있는 컵에서 숟가락을 가져오세요. 숟가락. 땅을 파기 시작하세요.
여기 마인크래프트 양털 소리 아니야 이거? 땅에서 물건을 찾으라는 게 뭔 소리야 근데? 숟가락으로 되게 많이도 퍼낸다 근데. 아니 뭐야 이거 캔? 캔이 도대체 왜 이런 데 묻혀있는 거야? 이거 이미 탈출한 사람 있는 거 아니야? 누군가 여기서 탈출 시도하다가 걸려가지고 지금 다시 묻어놓은 거 아니야 이거? 이건 또 뭐야? 식당? 식당이라고? 식당을 찾았다고? 음식이라는 소린가? 도시락 같은 건가? 도시락? 카펫을 펼치세요. 이렇게 막대기 옆 벤치에 물건을 두세요. 여기에다 물건 둬도 돼? 간수 지나가다가 너 이거 뭐야 어디서 났어? 하면서 나한테 벌점 매기는 거 아니야? 침대 아래에 도구를 숨기세요. 이 숟가락 분명히 여기에 꽂혀 있었잖아. 아니 이 숟가락은 굳이 여기 침대 밑에 숨길 필요가 있어? 이건 뭔데? 흙무더기에서 흙을 가져오기. 변기에 모래를 버리세요. 흙이라며. 아, 이렇게 모래 더미에서 모래를 꺼내 제거하세요. 아, 내가 이거 아까 파낸 거 여기에다 이렇게 남나 보네. 감방문을 두드려 경비원을 부르세요. 간수에게 물건을 팔아요? 모든 것이 괜찮습니까? 간수에게 파는 거라고? 물건을? 이미 매수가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다 한통속인데? <laughs> 아니 나 여기 진짜로 일하러 온 사람인 거 아니야? 잡혀 들어온 게 아니고? 사업하러 들어왔네. 아 뭐야, 아 이거 식당 이거 도시락까지. 이게 돈이야? 아 휴지가 돈인가? 13티슈 동의. <laughs> 아 좋지 좋지. 아 티슈 좋아요. 30초 후 다시 감옥에서 보자. 뭐야 이거 나가면 안 돼? 아 안되네. 경비원이 돌아오는 시간 30초? 정말 예상치 못하게 일이 흘러가는군. 에너지를 회복하기 위해 먹을 것과 교환하세요. 먹을 것과 교환을 하라고? 누구랑? 경비원이 곧 온다는데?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 <laughs> 쿨하게 문 닫고 가는데? 땅을 파서 비누! 물건 안 사도 될 것 같은데? 물건 사지 말고 그냥 땅 파가지고 여기에서 나오는 걸로 쓰자. 어? 에너지를 다 썼다. 아, 더 이상 파낼 수 없대. 에너지를 회복하세요. 어떻게 해야 돼? 자고 일어나면 되나? 이거 비워야지 이거. 물 내려가는 건 자동이네. 그치? 잠자기. 낮에는 잘 수 없습니다. 아, 점심시간까지 20초 남았다는데 밥 먹으면 또 에너지가 회복이 되겠지. 아, 이제 먹을 것과 교환하면 되나 보다. 갑시다.
꽤 디테일하네. 하나씩 열어주는 거 봐. 어? <laughs> 뭐야, 이 사람은 뭐야?
Hey you. Hey you.
젠장 또 handsome guy야. 탈출해야 해.
당신에게 일이 있어요. 돈을 줄게요. 5달러. 관심 있나요? 아, 여긴 진짜 돈이네.
Hey you.
돈이랑 티슈랑 화폐가 다른가 봐. 티슈는 뭐야 근데? 그거 돈이 맞아 저게? 여기는 감옥이 맞아 근데? 뭐야 이거 황금 변기에 커피포트도 있고 무슨 이거 뭐 금세면대, 푹신푹신해 보이는 의자, 이거 소파, 침대도 있고.
Hey you. Hey you. Hey you.
어떻게? 아, 티슈 10개가 있으면은 1달러로 교환이 가능하네. 1달러. 그리고 미션이 있어요. 미션. 가져와 비누. 오! 나 비누 있어! 마침 내가 또 아까 비누를 캐냈거든? 그가 필요한 물건을 줘. Nice. 아, 이렇게 해서 5달러 벌었고, 아, 미션을 이렇게 클리어할 수도 있고. 야, 근데 잠깐만, 점심 종료 시간이 2시 30분인데, 야, 나 밥 먹어야 되거든. 에너지 수준이 너무 낮아서. 원암 도둑. <laughs> 이건 도박이냐? 아, 내 1원 없어졌어. 안돼, 내 1원! 아, 판돈을 올려라도 있네. 아, 이렇게 올릴 수도 있네. 밥 주세요, 밥. 자, 이거 먹고. 오. 아, 한 번밖에 못 먹네. 이거는 뭐 어떻게, 뭔데 이거는? 팔씨름이 있어요. 돈을 걸어? 티슈 한번 걸어볼까? 아, 뭐야. 아, 이것도 도박이야? 무슨 감옥 안에서 도박을 이렇게 쉽게 해? 이 카드는 도대체 어디서 한 건데? 응? 이 감옥 부패했는데? 졌다고? Q를 찾아야 되는 건가? 이거 아니야? 좋아. 이 티슈로 바뀌었다. 아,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이 티슈밖에 없어서? 이거 아니야? 좋아. 점심이 종료됐어. 아, 에너지 음료가 또 있거든요. 요거를 구매를 하면은 또 에너지를 채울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저거 얼마나 차는지 모르겠는데 또 에너지 다 쓰고 한번 저 마셔봐야 되겠지? 뭔가 꾸미고 있는 건 아니죠? 아니요, 아니요. 보시다시피 아무것도. 화장지를 가져오기? 경비원 해고는 뭐야? 내가 무슨 권한이 있어서? 바로 한번 눌러보자. 아, 그냥 돌려보내기야. 아, 경비원 그 화장지가 필요하다는 건 아까 그 물건 거래하는 거, 아, 그거를 얘기하는 것 같고, 아, 해고는 그냥 돌려보내는 거네. 얘는 어디 갔냐 얘? 얘 없어졌는데 뭐지? 근데 에너지를 회복하기 위해 먹을 것과 교환하세요. 저거 아직도 안 떴는데 저거. 이거 내가 에너지 드링크 먹으면 되는 건가? 일단은 에너지가 아까우니까 그동안에 땅을 좀 팝시다.
좋아. 어? 아니지? 경비원이 돌아올 시간 1분이나 남았는데? 이건 뭘까요? 라이터? 에너지가 없어서 더 파지를 못하거든? 에너지 드링크. 20 정도밖에 안 차네. 이거는 뭘까요? 렌치! 비누! 야, 여기 뭐 밑에 고대 유적이라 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에너지가 없거든? 야, 땅 밑에서 뭐 별게 다 나오는데? 경비원이 온다. 어떤 소리를 들었어요. 아, 화장지 가져오기를. 아, 내가 한 번 더 할 수 있네. 어, 뭐야? 왜 공짜로 줘? 티슈를 공짜로 주는데? 아, 그래도 볼일은 봐야 되니까. 볼일 보라 그건가?
요즘 감옥에는 집들이도 오나 보네요.
이렇게 물건 올려놓으면 팔 수 있지 않았나? 경비원! 경비원! 이러면 이제 경비원 부를 수 있고, 이 물건을 경비원한테 파는 거지. 협상은 뭐야? 협상도 있거든? 동의는 그냥 이제 22 티슈 얻는 것 같고, 협상. 더 많이 받을 거냐? 실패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 40% 26개. 못 참지. 한번 바로 팔다 해볼게. 아, 이걸 성공했다고? 오케이. 내놔. 저 티슈는 돈으로 바꿔 먹을 수가 있었죠. 아, 근데 에너지가 너무 부족한데? 그 에너지 드링크를 좀 많이 사와야 될 것 같아. 지금은 나가면 안 되지 않을까? 나가면은 바로 체포될란가? 아, 뭐야! 겁내 빠르게 달려오는데? 아, 바로 잡혀 들어갔어. 오히려 좋아. 에너지가 올라갔는데? 돈이 좀 없어졌나? 12 에너지 올라갔어. 12 에너지. 아니! 체포되면은 이거 땅 판 거 리셋되는 거라고? 이럴 수가.
Yo voy a cantar esta canción, yo voy a cantar esta canción para mi gente.